1953년 7월 27일 휴전선이 그어졌다. 한반도는 피로 얼룩진 전쟁을 멈췄지만 모든 것이 무너진 잿더미 속에 새로운 전쟁이 시작됐다. 그것은 총 대신 경제력으로 싸우는 체제의 전쟁이었다. 그런데 놀랍게도 그 치열한 경쟁의 초반전에서 승리한 쪽은 우리가 아닌 북한이었다. 지금은 상상하기 어렵지만 전쟁 직후 수십 년 동안 북한은 남한보다 훨씬 부유했고 산업화 수준에서도 앞서 있었다. 오늘은 그 믿기 힘든 시대의 이야기를 따라가 본다. 지금의 북한과는 전혀 다른 잘 살던 북한의 실체를. 휴전 직후 한반도의 모습은 말 그대로 폐허였다. 남쪽은 주요 도시가 폭격으로 초토화됐고 산업시설의 80% 이상이 파괴되었다. 북한도 피해가 심했지만 상황은 달랐다. 일제강점기 동안 조선의 주요 공업지대는 대부분 북쪽에 있었다. 평양, 흥남, 청진, 함흥에는 제철소와 화학공장, 전력시설이 집중되어 있었고 남쪽은 상대적으로 농업 중심이었다. 전쟁이 끝난 후에도 그 기반은 그대로 남아 있었다. 남한은 농촌의 비율이 70%에 달했고 산업 기반은 사실상 제로에 가까웠다. 반면 북한은 공업시설이 손상되었지만 복구가 가능했고 무엇보다 소련과 중국의 전폭적인 지원이 있었다. 전쟁의 승리자는 없었지만 체제 경쟁의 시작점에서 북한은 남한보다 유리한 위치에 서 있었다. 1950년대 중반 북한은 복구 세계년 계획을 세워 산업시설을 재건하기 시작했다. 소련과 동유럽 사회주의 국가들이 기술자와 자금을 보내주었고 평양거리에는 트럭과 굴착기가 쉴 새 없이 움직였다. 흥남 비료 공장은 다시 가동됐고 함흥의 화학공장은 전력 공급을 받으며 생산을 재개했다. 북한 정부는 중공업 우선 정책을 내걸고 철강, 기계, 전기 산업을 빠르게 복구했다. 반면 남한은 미국의 원조에 거의 전적으로 의존하고 있었다. 미군정의 통계에 따르면 1950년대 중반 남한의 산업 생산은 전쟁 이전의 절반에도 못 미쳤다. 한편 북한은 1956년까지 전쟁 전 생산 수준을 회복했고 1958년에는 이미 그 수준을 넘어섰다. 세계 언론들은 북한의 복구 속도는 기적에 가깝다고 보도했다. 당시 평양은 동방의 모스크바라 불렸다. 새로 건설된 대동강변의 건물들은 규칙적으로 늘어서 있었고 전쟁의 흔적은 빠르게 사라졌다. 전력 공급률은 남한보다 2배 이상 높았고 전 국민의 무상교육과 무상의료가 도입되었다. 평양 시민들은 전기밥솥과 라디오를 사용했고 집집마다 전등이 켜졌다. 반면 서울의 밤은 어두웠다. 정전이 일상적이었고 수도와 전기가 끊기기 일쑤였다. 당시 남한의 1인당 국민소득은 60달러 수준, 북한은 150달러를 넘었다. 유엔 자료에 따르면 1957년 북한의 공업 생산량은 남한의 3배였다.
이 차이는 단순한 수치가 아니라 체제의 자존심이 걸린 문제였다. 김일성은 우리의 제철소에서 나오는 철이 남조선의 경제를 압도할 것이다라고 선언했다. 북한은 1957년부터 제1차 5개년 계획을 시작했다. 목표는 단순했다. 남한보다 빨리 그리고 크게 성장하는 것. 사회주의 체제의 우월성을 증명해야 했다. 그 결과 1960년대 초 북한의 경제 성장률은 연평균 20%에 육박했다. 이는 일본의 고도성장 초기보다 높은 수치였다. 남한은 그 시기 경제 개발 계획조차 제대로 세우지 못하고 있었다. 정치적 혼란과 쿠데타의 연속, 원조 의존 경제가 발목을 잡았다. 1961년 박정희가 쿠데타로 집권했을 때 남북의 격차는 이미 확연했다. 남한의 산업화는 이제 막 첫발을 뗐고 북한은 이미 중공업 국가로 변모해 있었다. 북한 주민들은 남조선은 미제의 식민지, 우리는 자립국가라고 자부했다. 실제로 당시 북한의 철강 생산량은 남한의 10배, 시멘트 생산량은 8배, 전력 생산량은 7배에 달했다. 북한의 도시들은 계획적으로 설계되었다. 평양은 완전한 사회주의 도시로 재건되었고 거리는 청결했다. 대동강에는 보트가 다녔고 시민들은 공원에서 아이스크림을 먹었다. 남한에서는 보기 어려운 풍경이었다. 1960년대 초 북한을 방문한 체코, 동독의 기술자들은 북한의 산업화는 동유럽보다 빠르다고 평가했다. 심지어 일본 언론들도 남한보다 북한이 더 발전한 것은 분명하다고 보도했다. 남쪽에서는 이 보도가 불편한 진실로 받아들여졌다. 당시 남한의 젊은이들 중 일부는 실제로 북에 가서 일하고 싶다는 말을 하기도 했다. 그만큼 체감 격차는 컸다. 북한의 부흥에는 사회주의식 동원 체제가 있었다. 인민들은 국가의 명령에 따라 일사불란하게 일했다. 천리마 운동이 대표적이다. 하루 24시간을 25시간처럼 일하자는 구호 아래 공장과 농장에서 생산량 경쟁이 벌어졌다. 이 운동은 단기적으로 큰 성과를 냈다. 철강과 석탄 생산량이 폭발적으로 증가했고 국가 생산 지표가 매년 목표를 초과 달성했다. 그러나 그 속에는 거대한 압박과 과잉 동원이 숨겨져 있었다. 하지만 당시 세계 사회는 그 내부를 알 수 없었고 표면적인 지표만을 보았다. 그래서 북한은 아시아의 기적으로 불렸다. 남한은 그 뒤를 힘겹게 쫓는 신세였다. 그 시절 북한의 교육 수준은 아시아 최고였다. 문맹률은 0%에 가까웠고 평양대학교와 김책공업대학은 실제로 동유럽 수준의 공학 교육을 제공했다. 북한은 의무교육 11년제를 시행했고 모든 학생에게 교복과 교재를 무료로 제공했다. 반면 남한은 초등학교조차 제대로 다니지 못하는 아이가 많았다.
서울의 아이들은 학용품 대신 수트로 글씨를 썼고 교사들은 정부 보조금이 끊겨 수업을 중단하기도 했다. 의료도 마찬가지였다. 북한은 전 국민 무료 진료를 시행했지만 남한은 전쟁고아와 폐결핵 환자가 넘쳐났다. 국제구호단체가 남한에 의약품을 공급했지만 턱없이 부족했다. 이런 상황에서 남북을 비교하면 체제의 우열은 너무도 뚜렷해 보였다. 북한의 번영은 문화와 예술에도 반영되었다. 1960년대 초 평양에는 오페라 극장과 영화 스튜디오가 세워졌다. 조선예술영화촬영소에서는 연간 20편 이상의 영화가 제작되었고 배우들은 국가의 스타로 대우받았다. 평양 시민들은 매주 영화를 관람했고 문화생활을 즐겼다. 남한은 당시 영화 필름조차 부족해 한 영화를 여러 번 재상영했다. 북한은 우리의 인민이 세계 어느 나라보다 문화적으로 앞서 있다고 선전했지만 실제로 당시만큼은 그것이 완전히 허황된 말만은 아니었다. 하지만 이 번영의 그림자도 있었다. 경제 계획이 지나치게 무리했고 실적주의가 확산되었다. 천리마 운동은 생산을 늘렸지만 품질은 떨어졌고 보고된 수치는 과장되었다. 1960년대 중반이 되자 계획경제의 한계가 드러나기 시작했다. 김일성은 새로운 구호를 내세워 위기를 덮으려 했지만 내부에서는 이미 피로감이 쌓이고 있었다. 그럼에도 외부 세계는 여전히 북한을 성공한 사회주의 국가로 바라봤다. 1965년 남한을 방문한 서독의 경제학자들은 북한의 경제 규모는 남한의 2배 이상이며 인프라 수준은 비교 불가라고 평가했다. 그 시절 남한의 현실은 정반대였다. 박정희 정권은 1962년에야 제1차 경제개발 5개년 계획을 시작했고 초기에는 실패의 연속이었다. 산업 기반이 약했고 외자 도입이 지연됐다. 공장 대신 논밭이 대부분이던 남한은 북한의 속도를 따라잡기 어려웠다. 서울 사람들 중에는 북한이 곧 남한을 흡수할지도 모른다는 말을 하는 사람도 있었다. 실제로 국제사회에서는 남한보다 북한이 체제 경쟁에서 앞서고 있다는 평가가 지배적이었다. 1960년대 중반 미국의 CIA 보고서에는 북한은 1980년대 이전에 남한을 압도할 것이라는 분석까지 있었다. 1960년대 말 북한은 정점에 있었다. 공업 생산량은 남한의 3배, 1인당 소득은 2배였다. 평양의 거리는 깨끗했고 인민들은 국가가 제공하는 주택에서 살았다. 전기와 난방이 공급되고 쌀 배급이 이루어졌다. 반면 남한의 농촌은 여전히 초가집과 흙길이 대부분이었다. 남한에서는 잘 살아보세 구호가 나오던 시절 북한은 이미 그것을 실현한 듯 보였다. 당시 외신 기자들은 북한을 방문하고 남쪽보다 훨씬 안정적이고 계획된 사회라고 평가했다. 남한의 기자들조차 그들이 더 잘 살고 있다는 말을 부정하지 못했다. 그러나 그 화려한 성장은 오래가지 못했다.
1970년대에 들어서며 균열이 나타났다. 남한이 본격적으로 수출 산업화를 추진하면서 상황이 역전되기 시작한 것이다. 박정희 정부의 경제개발 계획이 궤도에 오르고 외국 자본이 들어오자 남한은 전자, 섬유, 조선업으로 급성장했다. 반면 북한은 자력 갱생 노선을 고집했고 외채 위기에 빠졌다. 중공업 중심 경제는 소비재 생산을 무시했고 생활 수준은 점점 정체되었다. 게다가 소련의 원조가 줄어들자 경제는 급속히 둔화됐다. 하지만 1960년대까지, 즉 한 세대 동안은 분명히 북한이 남한보다 잘 살았다. 그 사실은 통계로도 외신으로도 남한 정부의 내부 보고서로도 확인된다. 1969년 일본의 NHK 다큐멘터리는 이렇게 시작된다. 지금 한반도 북쪽에서는 전쟁의 폐허를 딛고 일어난 새로운 기적이 이루어지고 있다. 남한 언론은 이를 검열로 막았지만 이미 세계는 알고 있었다. 잘 살던 북한은 실제로 존재했다. 다만 그 번영은 계획경제의 틀 안에서 정치적 통제 아래 이루어졌다는 점에서 자유로운 발전이 아니었다. 결국 그 체제는 스스로의 무게에 눌려 무너졌지만 그 시절만큼은 북한이 남한보다 앞서 있었던 것은 분명한 역사적 사실이다. 이 이야기를 듣고 있는 지금 우리는 익숙한 북한의 이미지, 폐쇄되고 가난한 나라로서의 북한만을 떠올린다. 그러나 불과 반세기 전만 해도 그들의 전철이 우리의 꿈이었던 시절이 있었다. 남한이 산업화를 시작하기 전 북한은 이미 그것을 끝내고 있었다. 아이러니하게도 남북의 경제 곡선은 정확히 교차한다. 북한의 성장 곡선이 떨어질 때 남한의 곡선은 치솟았다. 그리고 그 교차점이 바로 1970년대 중반이었다. 이후 남한은 기적의 역사를 써 내려가지만 그 전까지의 20년은 북한의 시대였다. 그 시대를 기억하는 사람들은 이제 많지 않다. 하지만 자료 속에는 분명히 남아있다. 평양 거리를 걷던 외국 기자의 기록, 공장을 돌아보던 동독 기술자의 보고서, 그리고 당시 남한 정부의 비밀 문건. 거기에는 같은 한민족의 두 얼굴이 있다. 하나는 전쟁의 상처 속에서 기적처럼 일어선 북쪽, 다른 하나는 가난과 혼란 속에서 미래를 준비하던 남쪽. 그 두 길이 만나기까지 70년이 걸렸다. 그리고 그 시작점에는 믿기 어려운 이야기 하나가 있었다. 바로 한국전쟁 후 북한이 남한보다 잘 살았던 시절이라는 이야기다.